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백이십구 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한번 살펴봤던 신약성경 마태복음과 똑같은 공관복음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중복되는 내용이 같이 많이 실려 있죠. 그래서 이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은 여기서는 건너뛰고 바로 요한복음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내용이에요. 근데 이 첫 번째 주제가 The Eternal World. Eternal이란 말은 영원한 이런 말이니까 영원한 세계 이 말이죠. 자, 이것이 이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사이, 어, 그 사이에 나오는데, 이 영원한 세계라고 하는 것은 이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에 예수님이, 어, 성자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으로서 존재했었죠. 그래서 그 세계를 여기서는 영원한 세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같이 볼까요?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태초에 was the Word. 말씀이 계셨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in the beginning은 이제 우리말로는 태초에 이렇게 번역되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똑같이 태초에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그 의미가 달라요. 어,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에는 여기서 이제 히브리 원어 성경은 베레시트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주와 만물이 시작되는 그 시점, 시간과 인간도 그때 시작되죠. 우주 만물이 창조되고 나서 바로 그래서 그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시간적 개념에서 태초에 이런 의미인데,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이 태초에는 시간과 공간이 창조되기 이전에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그 시간적 개념을 초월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ἐν ἀρχή라고 했습니다. 엔이란 말은 여기 어, 영어 전치사 in 또는 in the 이런 개념이고 아르케는 beginning을 말해요. 그래서 그 어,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서는 주어가 the word입니다. 어, 그 말씀이 태초에 계셨더라. 근데 여기서 이 was는 어, 뒤에 이 was하고 똑같은 건데 이하 이 was가 거의 대부분 의미가 같습니다. en, 어, 헬라어로는 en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의 원형 동사는 eimi예요. 이 eimi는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합니다. 비동사는 뜻이 두 가지가 있죠. A는 B이다 이런 의미가 있고 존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B가 있죠. 여기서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en은 원형 동사 eimi의 미래 완료 시제 형태입니다. 미래 완료 시제는 계속적 어, 반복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존재해 왔었고 앞으로도 존재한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과 계속 함께 해 오셨다 이 뜻입니다.
And the Word was God. 그리고 그 말씀은 바로 하나님이셨다. 이 was도 앞에 있는 이 and과 같은 의미의 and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He was in the beginning with God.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이 he는 물론 어, 이 Jesus Christ를 말하죠. 그래서 all things were made through him. 그리고 모든 것들이, 즉 만물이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졌다, 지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and without him, 그가 없이는 nothing was made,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어, that was made, 이미 만들어진 이 말인데 어, 여기서는 이 관계 대명사절의 선행사는 앞에 있는 nothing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that was made가 nothing 바로 뒤에 나오는 것이 일반적인 어순이에요. 그렇게 말한다면은 nothing that was made was mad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것 중에서 그 어떤 것도 어, 그가 없이는 지어진 것이 없었더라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In him was life. 그에게는 생명이 있었다. And life was the light of men. 어, 그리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랬습니다. 이 was는 계속해서 앞에 나와 있는 이 and과 같은 계속적 반복적 동작의 어, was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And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근데 빛이 어둠 속에서 환하게 빛나고 있다. 그런데 어, the darkness did not comprehend it. comprehend란 말을 뭘 이해하다 이런 말인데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깨닫다라고 번역했어요. 근데 이 어둠이 그 빛을 어, 이해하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 다음 두 번째 주제는 John's Witness, 어, 요한의 증언. 이제 이 요한은 물론 세례 요한을 말합니다. The true light, 어, 진정한 빛, 즉 참된 빛을 어, 요한이 증언한다 이 말이죠. 이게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나옵니다. 자, 육 절은 There was a man sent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사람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지게 가면은 여기서 sent from God은 뒤에서 분사구로 이 man을 수식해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이런 말입니다. 근데 whose name, 그 사람의 이름은 was John, 요한이더라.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This man came for a witness. 근데 이 사람이 왜 왔냐면은 이 사람은 증언을 위해서 왔도다. 근데 구체적으로 여기서 bear witness of란 말은 무엇을 증언하다라고는 관용적 표현이고 이 표현이 뒤에서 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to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예요. 그래서 그 빛을 증언하기 위해서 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 용법이 또 나오는데 that all through him 어, might believe. 여기서 that는 앞에 so that may 용법으로서 이 so가 생략되고 뒤에 might가 나오죠. 물론 may의 과거 시제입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for witness부터 to bear witness of the light 그리고 that 이하가 전부 다 이 사람이 오게 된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all through him, 이 him은 물론 요한입니다. 그 요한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왔다. 여기서 might believe의 주어는 앞에 있는 all입니다. 그래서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자기라고 하는 것은 이 him, 즉 요한을 말합니다. He was not that light. 어, 그는, 즉 요한 그 자신은 바로 저 빛이 아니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that light라고 하는 것은 즉 예수님을 지칭하는 빛이죠. 그래서 대문자가 나온 거고, 어, 그런데 이제 우리말에서는 이 빛이라고 이제 영어로 말하면 this light, this라고 해야 되는데 헬라 원어 성경의 지시 어, 형용사는 that라고 하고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어, 이 요한은 바로 그 빛이 아니고 but was sent to bear 어, witness of that light. 이 bear witness of가 또 나오죠. 증언하다. 어, 이 was 주어는 물론 앞에는 he예요. 요한은 보내졌다 그랬습니다. 어, 저 빛을 증언하기 위해서 보내진 것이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That was the true light which 그랬는데 바로 이 그 빛은 어, 여기서 that라고 하는 것은 that light를 말합니다. 그 빛은 which 이하와 같은 진정한 빛, 즉 참 빛이었다 그랬습니다. 어떤 빛? 어, which gives light to every man, 모든 사람에게 빛을 주는 참 빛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 구가 나오는데 이게 coming into the world 그랬죠. 이 세상에 와서, 이 세상에 와가지고 라고 하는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 구인데 이것의 의미상의 주어는 뒤에서 이 every man을 수식해 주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이 that이에요. That, 바로 그 that light. 그래서 그 빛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빛을 주는 그러한 참 빛이었더라 이 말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자, 그래서 He was in the world. 어, 그는 이 세상에 계셨고, 그리고 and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그리고 이 세상은 어, 그 빛을 통해서, 그를 통해서 만들어졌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and the world did not know him. 그러나 어, 이 세상은 그를 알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He came to his own, and his own did not receive him. 여기서 his own이란 말이 두 번 나오는데 양쪽에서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물론 헬라 원어 성경에서 앞에 나온 이 his own은 어, 타 이디아 이런 말인데 이 타 이디아라고 하는 거, 이 타는 이 his를 가리키고 어, 이디아는 음, 자신의 자신의 것들 이 말인데 이것은 타 이디아는 어, 이렇게 똑같이 영어에서는 his own이지만 어, 자기 자신의 것들, 어, 이것은 어, 이 중성 명사로 중성 어, 복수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사물로 번역하는데 그 의미가 헬라 어, 원어 성경에서는 그 의미가 이게 어, 땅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는 자기 땅에 자기 자신의 땅에 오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his own, 여기서 his own은 음, 똑같은 his own으로 번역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호이 어, 이디오이 그랬습니다. 호이 이디오이. 호이 이디오이는 이것은 어, 남성 복수형이에요. 이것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앞에는 사물을 가리키니까 어, 그의 땅이라고 이렇게 번역했고 이것은 그 자신의 백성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자신의 백성들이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영접하지 않았다. 그래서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but 그러나 as many as received him, 여기서 as many as 이 many가 received 주어인데 어, as 원급 as가 나온 이유는 어, 그를 영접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아도 영접하는 사람마다 이런 표현이에요. 어, 그를 영접하는 사람마다 to them 그들에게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The right to 부정사는 뭐 할 권리 이 말이니까 어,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리를 어, 그가 그들에게 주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이 them은 앞에 나온 이 many하고 동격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그를 영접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아도 영접하는 사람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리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To those who believe in his name. 이제 구체적으로 이 사람들, 이 them을 동격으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즉, those who believe in his name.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리를 주었도다.
참고로 우리가 믿다 할 때는 believe, 그냥 believe가 타동사로도 쓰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I believe you 한다면 나는 너를 신뢰해, 너를 믿는다, 그냥 그런 뜻입니다. 근데 in을 넣어서 I believe in you 하면은 너의 역량이라든가 너의 존재나 가치를 믿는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거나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는 believe in Jesus 이렇게 in을 넣어서 보통 표현합니다. 영어에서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who were born not of blood, nor of the will of the flesh, nor of the will of man, but of God. 그런데 이제 어, 여기서 who는 바로 어, 그 이 사람들을 말하죠. 즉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어, 어떤 사람들이냐? Were born not of blood. Be born of something 하면 뭐뭐에게서 태어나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 blood는 피, 어, 혈육을 말해요. 우리말로도 혈육이라고 번역했고 혈육으로 태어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nor 또 마찬가지로 nor of the will of the flesh. 이 flesh는 살 또는 육체를 말하죠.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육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will은 의지나 뜻을 말해요. 그래서 육정의 어, 육신의 뜻으로 태어난 것이 아닌 사람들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사람들은. 그리고 또한 nor of the will of man, 사람의 의지에 의해서 사람의 뜻에 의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럼 뭐냐? But of God, 오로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에게로 태어난 사람들이다 이 말이죠. 여기서 이제 어, 이 but 이것은 어, 이 접속사 but 이렇게 그러나 그랬지만 앞에는 부정을 세 개가 나왔죠. 그리고 of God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이것은 이 of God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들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주제가 The Word becomes flesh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다. 이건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오죠. And the Word became flesh and dwelt among us. 그런데 이 말씀은 육신이 되셨고, 그리고 and dwelt. 이 dwelt는 거주하다 또는 어디에 거하다 라고 하는 dwell의 과거 시제요. dwell, dwelt, dwelt인데 여기서 과거 시제 dwelt가 나왔죠. 물론 주어는 the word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셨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and we beheld his glory. 이 beheld는 보다, 앞에서도 여러 번 behold, 보라 이런 어, 동사였죠. 그것이 과거 시제입니다. 그래서 behold, beheld, beheld. 그래서 우리는 보았다 그랬습니다. 무엇을? His glory, 그의 영광을 보았고, 그리고 the glory, As of the only begotten of the Father. 그런데 이 영광은 어, 바로 여기서 어, the only begotten이란 말은 유일하게 얻은 아들 이런 표현이에요. 이, 원래 이것은 형용사적인 표현이지만 the가 붙어서 명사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독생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영광, 즉 어, 그 아버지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어, 이것을 우리가 보았다 이 말이죠. 근데 full of grace and truth. 그런데 이 영광이 이 full of 이하는 앞에 있는 이 glory를, the glory를 이제 부연 어, 보충 설명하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로 가득 찬 어, 그런 영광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것을 어, 우리가 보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John bore witness of him and cried out saying, 어, 아까 bear witness of는 증언하다라는 말이 또 나왔죠. 그래서 요한은 그를 증언하면서 cried out, 어, 큰 소리로 외쳐서 saying 말하기를 This was he of whom I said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람은 바로 내가 이렇게 여기서 작은 따옴표가 밑에 me까지 나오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했던 바로 그 사람이라 이런 말입니다. 자, 자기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He who comes after me, 내 뒤에 오는 사람은, 오는 그이는 is preferred before me. 이 prefer란 말은 어, 이 선호하다 이런 말이죠. be preferred니까 선호하다. 즉 순서나 지위에서 나보다 앞서다 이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나보다 아주 우월하고 뛰어나신 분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내, 나보다 앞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호, 왜냐하면은 he was before me, 그가 나보다 전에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에 라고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바로 그 말을 했던 바로 그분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And of his fullness we have all received and grace for grace. 자, 여기서는 and of his fullness, 어, 그의 충만함 속에서 이런 말인데 이제 어, 이 다른 어, 이 원어 어, 저, 이 영어 성경에서는 이 of를 out of 또는 from 해서 뭐뭇으로부터 이렇게 어, 번역을 했어요. 그의 충만함으로부터, 즉 예수님은 어, 진리와 은혜로가 충만하죠. 그 예수님의 그 어, 진리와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어, 모두 받았다 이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받았다.
그런데 and grace for grace, 여기서는 and가 있지만 사실은 이 received의 어, 의미상의 목적어는 이 은혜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for가 나왔지만 어, 일반적으로 여기서는 upon, 은혜 이외의 은혜, 그러니까 은혜를 많은 은혜를 끊임없이 받는다는 이야기, 받아 받아왔다라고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 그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는 어, 계속해서 이 깊은 은혜를 받아왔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랬습니다. For 왜냐하면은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여기서 the law는 율법을 말하죠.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그러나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도다. 그래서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래서 no one has seen God at any time. 그래서 어느 누구도 언제든지, 즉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이 말이에요. At any time. 어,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었다. 그래서 the only begotten Son, 오직 독생하신 그 아들, 즉 who is in the bosom of the Father. In the bosom of는 무엇을 품속에서 이런 말. 그래서 아버지의 품속에 계시는 그 독생하신 아들이 어, 그리고 이 he가 바로 어, the only begotten Son을 가리킵니다. 어, 그가 바로 him, 뒤에 있는 him은 the Father, 아버지, 즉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독생하신 아들이 어, 바로 하나님을, 어, 아버지를 선언하다, 분명히 말했다 이런 표현입니다. declare가 선언하다, 선포하다 이런 표현이니까 그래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 하나님 자체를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첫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